우리나라에서 가장 웃기는 말 중에 하나가, 웃기는 반응 중에 하나가, 너 꿈이 뭐야? 저는 꿈이란 말을 믿지 않아요.
음,
이상한 말 같아요. 약간 헛다리 짚는 말 같기도 한데, 넌 꿈이 뭐야? 그럴 때 어린 시절 내 기억으로 많은 애들이 다 직업으로 얘기를 해요.
저,
꿈을 직업으로 얘기한다고.
제 나이까지도.
그럼, 그럼 직업을, 그 직업을 안 가지면 꿈을 이루지 못한 실패한 사람인가?
음,
꿈은 그렇게 작은 직업 단위가 아니에요.
맞아요.
난 세계 평화가 꿈이야. 난 평생 놀고 먹는 게 꿈이야.
좋은데요. 네.
이 정도는 돼야지 꿈이지, 인생이. 난 진짜 예쁜 여자 만나서 멋지게 사는 게 꿈이야.
오,
이게 꿈이지. 어떻게 직업을 꿈으로 얘기를 해요.
그쵸, 직업이
근데 자, 여기서 근데 그래서 직업은 자기가 견딜만 하고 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가 적으며 그 나름대로 능숙하게 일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는 일로서 직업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외국 나가보면 그 그런 애들 많아.
음.
자기 직업은 분명히 딴 직업인데 너 직업 뭐야?
맞아요.
그럼 그 직업을 꼭 자기 아닌 딴 걸로 얘기해. 난, 난 아티스트라고. 그런 애들 진짜 많잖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응? 걔는 알고 보니까 뭐 변호사인데 이 새끼 막 뻑하면은 뭐, 아, 자기는 뭐 가수라 그러고 무슨 뭐 연주자라 그러고. 그게 왜 그러냐면 직업과 꿈이 일치하는 저- 영역이 있다면 바로 예술의 영역이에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는 기본적으로 디폴트가 감내해야 되는 영역인 거예요.
그걸 알, 알기까지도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.
예.
<laughs>